김두일의 페이스북 베스트 글. 안녕하세요. 이번 주 내내 가장 뜨거운 뉴스는 추미애 장관의 아들 서씨에 대해 휴가 미복귀를 주장한 당시 서씨와 같은 부대에서 근무하던 당직사병 현동환 씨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 논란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은 전혀 무의미한 논쟁이지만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국힘당과 언론들 입장에서는 필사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코로나십구 방역이나 추석을 앞둔 민생 문제나 검찰개혁보다 심지어 국토위에 있으면서 피감기관에서 일천억대 수주를 받은 박덕흠 국힘당 의원보다 현동환 씨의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현실인 것이죠. 오늘 나레이션 할 내용은 현동환 병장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글로 어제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글이 올라간 지 열두 시간 만에 좋아요 이천 개, 공유 백구십 회가 넘어갔고 굿모닝 충청도에 올라갔으며 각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 무의미한 논쟁과 언론들의 보도가 빨리 종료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현동환 병장에게 보내는 편지. 현동환 병장, 하루종일 방송과 포털에서 자네 뉴스로 도배가 되는 것을 보니 기분이 어떠신가? 김웅, 하태경 같은 군대 구경도 못한 정치인들은 당직 사병이 뭔지도 모를 텐데 내가 당직 사병이다를 외치고 있고, 인민의 당, 아차차 국민의 당에서는 현병장은 우리의 아들이다 라고 하던데 유명해져서 으쓱해지는가? 안철수당 그림에 나온 것이 자네를 표현한 것이라면 대한민국 군인이 에이케이 사십칠을 들고 있는 영락없는 북한군 모습인지라 좀 많이 웃겼다네. 내가 보기에 자네는 필연적으로 고소와 고발을 그것도 여러 차례 당할 것이네. 당분간은 자네를 정치적으로 써먹어야 하니 언론에서는 자네 이름과 얼굴이 도배가 되겠지만 그 효용가치가 떨어지는 순간 아무도 자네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일세. 결국 자네 혼자 외롭게 법원을 들락날락거리는 신세가 되는 것이지. 변호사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집안의 경제적 사정은 넉넉한가? 또한 송사라는 것이 비용도 많이 들지만 오가면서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것일세. 일상생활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 디씨 인사이드에 올라온 글이 자네 글이 맞다면 졸업 후 유학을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송사에 휘말리는 순간 그 계획은 물 건너가는 것일세.
노파심에서 미리 말해주지만 가세연 같은 곳에서 자네 변호사비 모금해주겠다고 출연 섭외가 올 걸세. 거기에 출연하는 순간 자네 인생은 샤이 일베에서 어린 구구 태극기 부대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일세. 웬만하면 거기까지 가는 것은 말리고 싶군. 아직 젊지 않은가? 그러게 왜 자네는 군대를 가야 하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런 고생을 자초하는가? 자네가 말도 안 되는 이런 호기를 과시하려면 적어도 마약 밀수를 해도 집행유예, 음주운전에 운전자 바꿔치기를 해도 집행유예, 입시 부정으로 열두 번 고발당해도 검찰 조사조차 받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났어야 하는 것일세. 그리고 저들은 자네를 지금은 이용해도 절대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지 않네. 조선일보가 자네 실명과 얼굴을 이미 공개한 덕분에 나아가 국힘당의 미필 정치인들을 포함한 자네를 이용하려는 정치인들과 언론들의 과도한 행태는 자네를 안 좋은 모습으로 평생 박제되도록 만들 걸세. 치기 어린 영웅심이 만든 실수치고는 대가가 너무 크지. 시간이 흐를수록 인생은 실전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두고두고 배우게 될 것이라고 나는 장담할 수 있네. 혹시라도 지금 이 상황을 수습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되돌릴 수는 없어도 일정 부분 수습할 방법은 있네. 내 그 방법을 알려주겠네. 중대 발표를 하겠다고 하고 기자회견을 예고하게나. 모르긴 해도 조중동을 포함한 어마어마한 기자들이 잔뜩 기대를 하고 몰려올 걸세. 오늘 하루 종일 자네 뉴스로 도배가 되는 분위기로 봐서는 생방송 카메라도 올 것이 분명하네. 그렇게 카메라 후레쉬를 받으면서 자네는 폼나게 등장을 하는 것일세. 그 자리에서 내가 아이언맨이다. 아차차, 그게 아니라 서병장에게 미안하다. 내가 당시에는 착각을 했고 올 초에는 잠시 어린 마음에 유명해지고 싶다는 과시욕이 생겨 거짓말을 했다고 진실을 고백하고 사과를 하게나. 쪽팔림은 순간이나 그 대신 미래에 예약된 어마어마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세. 또한 그 기자회견의 모습도 박제는 되겠지만 대신 자네에 대한 여론은 급격히 우호적으로 바뀔 걸세. 비록 조중동을 포함한 기존 언론은 자네를 욕하겠지만 그건 찰나의 순간에 불과하고 자네는 국민들에게 적어도 자신의 잘못을 사과할 줄 아는 양심적인 청년이고 현역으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한 젊은이로 기억될 걸세. 다시 말하자면 쪽팔림은 순간이나 이 상황을 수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네. 내 어른으로서 자네가 진심으로 안타까워서 하는 충고일세. 물론 선택은 자네의 몫일세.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희망입니다.